이제 서울의 어떤 교회에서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제 제가 들었어요. 부동산 투자에 굉장히 관심 깊었던 한 여전도회 회장님이 아무래도 부동산에 투자하다 보니까 바쁘셨겠죠. 그래서 교회 일도 좀 등한시 하기도 했고요. 또 가정 일도 많이 등한시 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헌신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헌신 예배 사회를 누가 봅니까? 여전도회 회장님들이 보시죠. 그래서 이 회장님이 모처럼 머리도 곱게 만지시고 이제 한옥, 그 한복도 예전에 있었던 한복 중에 제일 좋은 걸 꺼내 입으시고 이제 사회를 보십니다. 그리고 나서 강단으로 올라가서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일 동을 부르시겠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습관이 돼가지고 맨날 아파트에 이렇게 투자하러 다니시다 보니까 백일 동, 백이 동 그러시다 보니까 삼백일 장이 삼백일 동으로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참 습관이 참 무서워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좋은 습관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왕이면 아름다운 대자연 앞에서 임영웅의 노래보다는 나훈아 노래도 좋지만 찬양하는 찬양이 먼저 나오면 좋겠지요. 저 같은 경우는 나훈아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노래를 잘 몰라가지고 산에 올라가면 나훈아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트로트 부르실 수 있고 어떤 노래도 부르실 수 있어요. 이게 죄악된 거 아닙니다. 자유롭게 부르시되 기왕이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습관도 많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아가서를 살펴볼 차례인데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솔로몬의 아가라. 요거에 대해서 학자들끼리 의견이 분분합니다. 솔로몬이 썼다는 건지 아니면 솔로몬에게 바쳤다는 건지 솔로몬이 주인공인지 명확하지 않아요. 언어학자들이 이걸 파봐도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전통적으로 아가서는 솔로몬이 쓴 아름다운 노래라고 우리가 추정하죠. 아가서는 성경의 다른 부분과 완전히 다릅니다. 좀 노골적인 성적 묘사가 있고요. 굉장히 육체적 사랑에 대한 내용들이 적나라하게 있어요. 가끔 수련회나 이럴 때 이런 얘기를 하면 학생들이 그날은 꼭 집에 가서 아가서를 막 찾아보는 거예요. 호기심이 있으니까. 사실 우리가 아가서를 보면 어, 낯뜨거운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지금도 그래요. 미성년자들은 아가서를 못 읽게 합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었을 때 읽게 해요.
일 세기 사해 주변에 여러 이제 수많은 공동체 중에 그 에세네파라는 단체가 있어요. 에세네파는 바리새인, 뭐 사두개인 이 사람들처럼 되게 큰 종교적 분파를 이뤘던 단체였는데 뭐 이런 겁니다. 금욕주의. 남자들만 모여요. 남자들이 그 사막 한가운데 가서 뭐 하겠습니까? 신앙을 지키겠다고 이제 거기에 가서 사는 거예요. 로마 병정들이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알았는데 왜 방치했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거기까지 쫓아가서 박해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도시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오늘날로 얘기하면 사막 같은 데 들어가서 자기들끼리 살겠다는데 뭐 그렇게 살라고 방치를 했어요. 그 사람들이 거기서 뭐 했냐면 성경 말씀을 필사하고 기도하고 금욕적 생활을 하다 돌아가셨어요. 근데 거기서도 아가서를 못 읽게 했습니다. 남녀 간의 뜨거운 사랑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안 좋다는 거죠. 제가 잠깐 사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작년 성지순례 갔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딱 보면 광야처럼 보이죠? 저기 에세네파들, 세례 요한이 문헌상으로는 안 나와 있지만 아마 에세네파에서 활동했을 것으로 추정하는데 딱 가서 보면 눈앞에는 사해예요. 물 마실 수가 없죠. 그래서 정말 척박한 곳입니다. 그 다음 저 여기저기 보면 저런 조그만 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희 예전에 이제 저기에서 천구백사십 년대에서 사해사본이라는 성경 사본이 최초로 발견됐습니다. 근데 저런 굴 같은 게 한두 곳이 아니에요. 저런 굴에 잘못 들어갔다가 길을 잃거나 빠지면 죽잖아요. 그래서 목동들도 잘 안 들어갔는데 하루는 양치기 하던 목동이 양이 도망갔습니다. 찾아야 되죠. 부르다가 이제 저런 굴 속에다 돌멩이를 집어던졌는데 쨍그랑 소리가 나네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들어갔더니 항아리 안에 성경 말씀이 잘 보존돼 있었던 거예요. 자, 저 지역은 일 년에 비가 거의 안 옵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 지난 성경 사본이 잘 보존돼 있어요. 그 다음. 자, 이제 지나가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유대인들이 대단했던 게 정결례를 해야 되거든요. 물이 귀한 저 지역에서 이 사람들이 비가 오면 당연히 물을 받았고요. 일 년 넘게 저장했다 썼고요. 멀리 사해까지 가가지고 물을 끌어다가 이제 저 물을 담수화시켜가지고 정결탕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살았습니다. 다음. 자, 그 사람들이 직접 썼던 뭐 진품은 아니고 모조품이지만 저런 성경을 평생 동안 쓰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작정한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
자, 요 사진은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맞은편을 봤을 땐 광야 같은 곳인데 반대로 딱 뒤를 돌면 멀리 바다 보이십니까? 저게 사해예요, 사해. 굉장히 멀어요. 몇 킬로 떨어져 있는데 죽음의 바다 사해, 물고기도 없지요. 저 물을 마실 수 없죠. 근데 에세네파는 저기까지 가서 정결례도 하고 영적으로 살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그 다음 사해 바다를 제가 버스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어떻게 제법 괜찮죠? 바다처럼 생겼어요. 저 새파랗고 나름 근사해요. 그 다음 그 다음날 새벽에 제가 호텔에서 혼자 가서 혼자 잤잖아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호텔 숙소에서 큐티를 할까 하다가 제 인생에 언제 사해 앞에서 큐티 해보겠냐 해서 체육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큐티를 하는데 그때 제가 찍은 사진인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됐습니다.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사해 바다 앞에 넓은 광야가 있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모여서 신앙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근데 그때도 아가서는 못 읽게 했습니다. 아가는 굉장히 그런 책이었어요. 아가는 히브리어로 노래 중에 노래라는 관용적인 표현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최고의 노래, 위대한 노래 이런 뜻입니다. 관용적인 표현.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백두에서 한라까지 하면 어딥니까? 한반도 전체를 얘기하죠. 장안의 화제가 됐다면 어디예요? 서울에만 화제가 됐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전국에 소문날 정도로 다 알게 됐다, 유명해졌다 이런 뜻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아가는 최고의 위대한 노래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말로 번역될 때는 아름다운 노래, 그래서 아가서로 번역을 됐어요. 아가서에는 젊은 시절에 솔로몬으로 추정되는 남자와 이제 술람미 여인이라는 이방 여인의 사랑 이야기가 나와요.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이방 여인이 그렇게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이방 여인을 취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 보면 술람미 여인은 얼굴이 거무튀튀해요. 이집트 여인입니다. 또 그 오빠들이 봤을 때 이 여동생이 굉장히 성숙하지 못했고 미모가 부족해요. 그래서 막 걱정할 정도로 술람미 여인은 굉장히 좋은 조건의 여인은 아니었어요. 근데 솔로몬, 젊은 시절에 솔로몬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이 여인과 함께 있으면서 이제 계속 찾아다니고 헤어지면 또 찾아가고 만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러죠? 사랑하니까요.
젊을 때야 조건이 중요하잖아요. 남자는 키는 몇 센치 해야 되고 다 부질없어요. 사랑만 하기만 하면 모든 것들이 감춰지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글을 쭉 보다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남자와 여자가 만약에 물어봐요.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아내와 다시 태어나면 같이 살겠습니까? 남자들은 뭐라고 할까요? 거의 대부분이 예라고 해요. 여자분들은 뭐라고 합니까? 아유, 우리 권사님들 너무 고개 흔드시면 안 됩니다. 눈에 확 띄어요. 대부분 여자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지기도 해요. 근데 요즘은 여자분들이 다르게 대답하신대요. 다시 태어나도 이 남편하고 같이 살겠습니까? 예. 왜요? 그놈이 그놈이라 소용없다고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젊을 때야 키가 백팔십, 백육십, 몸무게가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만 사랑이 들어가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 자녀가 아무리 뚱뚱해도 볼품없어도 내 자녀가 공부를 못해도 여러 가지 성격적 결함이 있어도 사랑이 있으면 다 용납되는 거잖아요. 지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그런 사랑으로 정말 뜨거운 사랑을 나누고 있어요. 이 뜨거운 사랑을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볼품없는 술람미 여인을 끝까지 사랑했던 솔로몬처럼 보잘것없는 우리, 별 볼 일 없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요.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없습니까? 많죠. 정말 여러 문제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 있는 교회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제 아가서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유월절에 아가서를 읽었어요. 왜냐하면 유월절이 그들에게 있어 그 해방도 됐지만 영적으로 구원되는 중요한 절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세요. 아가서를 봅니다. 노골적인 남녀의 사랑 얘기가 나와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그렇게 보지 않고 하나님과 우리, 그 사랑을 보고 있는 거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과 교회의 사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신앙인에게 정말 중요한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죠. 믿음. 세상적으로 볼 땐 손해도 보고 시간 낭비도 하고 돈도 노력도 뺏기는데, 근데 신앙인들에겐 믿음이라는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헌신하는 겁니다. 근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헌신과 섬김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채워주셔요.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은 손해 안 보려고 발버둥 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믿음 위해서 손해보면 하나님이 채워주셔요. 세상 사람들은 문제 하나하나 봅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저도 짧은 생이지만 문제 하나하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불 같은 게 있잖아요. 불. 불을 잘못 사용하면 어떻습니까? 무서워요. 정말 모든 것들이 황폐해요. 화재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리가 티비로 보고 영화로 보시는데 직접 화재 현장을 보면 정말 무서워요. 제가 예전에 부에 있을 때 주일 오후에 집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교회 사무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맡은 교구 한 권사님 가정에 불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이제 옷을 입고 막 달려갔죠. 빨리 달려가서 소방차보다도 제가 빨리 도착했습니다. 근데 그 지역이 하루에 시내버스 세 대만 들어가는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 시내하고는 십오 분 거리밖에 안 돼요. 근데 왜 비포장 도로였냐면 참 십오 년 전 얘기인데 참 부여가 그렇습니다. 땅만 파면 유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공사들이 스톱되는 거예요. 시내에서 가까웠는데 이천육 년 당시에만 해도 비포장 도로였습니다. 거기에 제가 불이 나게 달려갔죠. 갔더니 혼자 사시는 권사님께서는 마침 주일에 교회 오셨다가 장 보러 가셔가지고 교회 안, 집에 안 들어가셨어요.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소방차가 왔어요. 근데 소방차가 와서 불을 껐음에도 불구하고 한 삼십 분 만에 그 집이 타서 없어지는데 마치 남대문 그때 타신 거, 탄 거 보셨죠? 기와들이 막 우르르 무너지는데 너무너무 무서워요. 뭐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옆에 오십 미터 떨어진 옆집에 같은 교회 집사님이 계셔요. 이분이 이제 주일 낮에 비닐 쓰레기 같은 걸 몇 개 태운다고 이렇게 태우시다가 비닐이 날아가서 불 붙었는데 집에 아무도 안 계시니까 불이 이제 더 크게 붙었겠죠. 결국 불이 났어요. 그래서 참 이제 큰일을 겪으셨죠. 직접 그 눈앞에서 보면, 불난 집 앞에서 보면 이 불이 두려워요. 심리적 공포도 있고 이 바람이 막 부는 데마다 불길이 살아 숨쉬는 것처럼 막 저를 덮치려고도 찾아오니까 무섭습니다. 근데 그 무서운 불을 우리가 잘 조절하면 어떻게 됩니까? 평소에 식사하실 때 사용하잖아요. 밤에 추우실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은 겨울철 어디 가셔도 이렇게 뜨겁게 지져야 되잖아요. 똑같은 불인데 잘 쓰면 그렇게 귀하고 소중한데 잘못 쓰게 되면 수많은 어려움을 주게 된다는 거죠. 오늘날 핵도 마찬가지잖아요.
원자력 발전소가 있기 때문에 물론 환경오염의 문제가 있지만 전기가 싸졌지 않습니까? 근데 그 원자력 기술을 잘못 쓰면 사람들 전체를 죽이는 무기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 방식이에요. 세상 방식은 돈이 되고 이익이 되고 유익이 되면 얼마든지 이걸 무기로도 쓸 수 있고 사람을 협박할 수도 있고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의 방식으로 사는 것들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 이 시대의 화두가 뭐냐면 공정이에요. 공정. 최근에 뉴스 보면 정말 어지러울 정도로 정말 별별 뉴스들이 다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어요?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이런 얘기 합니다. 뭐 저도 그거에 대해서 별로 시시콜콜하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쓰면 좋겠죠. 쓸 수 있는 사람들은 좋겠죠. 쓸 수 없는 사람들은 속상하겠죠. 근데 시계를 조금만 거꾸로 돌리면 백 년, 백오십 년 전에 이 땅이 조선일 때 이 조선 땅에 공정이라는 게 있었습니까? 죄송한 표현이지만 태어났는데 양반이고 태어났는데 노비예요. 그 사람의 운명이 평생 결정됩니다. 노비는 아무리 똑똑해도 박해를 받겠죠. 똑똑한 노비면. 양반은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가문의 보호를 받겠죠. 그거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다소 불공정하긴 하지만 그래도 옛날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부르셔서 우리에게 수많은 것들을 주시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믿음을 갖는다는 건 공평한 게 아닙니다. 기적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을 갖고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 불공평한 게 아니라 안타깝지만 기적의 시간을 체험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 땅에 우리 선조들 이백 년, 삼백 년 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었죠. 안타깝지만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아무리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고 우리 민족에게 위대한 일을 했어도 예수님 믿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공평과 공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처럼 성공하려면 노력해야 됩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열심히 땀을 흘려야 돼요. 근데 땀을 흘리기 전에 반드시 동행해야 되는 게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입니다. 이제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그럴 일이 없지만 예전에 이제 많은 분들이 해외에 나갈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예요? 핸드폰을 로밍하는 거예요. 핸드폰. 그래서 미국에 가시든 중국에 가시든 핸드폰을 로밍 해놔야 카톡도 보내고 또 뉴스도 보고 통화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로밍이 좋아도요, 참 그 먼 나라 가면 잘 안 돼요. 제가 성지순례 갈 때 로밍을 해서 갔어요. 하루에 한 만 오천 원씩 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한 십삼, 십사 일 갔다 왔으니까 그 핸드폰 그 로밍 값으로만 대략 한 이삼십만 원을 지불했겠죠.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갔더니 핸드폰이 안 터져요. 로밍을 해서 갔는데 안 돼요. 이탈리아 갔더니 안 됩니다. 무용지물이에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죠? 와이파이 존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쨌든 국내에서 아무리 최고의 노력을 다해도 그 나라 와이파이 존에 들어가지 않으면 핸드폰 인터넷을 쓸 수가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제 핸드폰이 최신 폰이라고 해볼게요. 삼성에서 나온 제일 비싼 폰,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면 쓸 수 있습니까? 없어요. 아무리 최고의 기계를 가지고 있어도 그 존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최고의 능력을 가지고 있고 뭐 신언서판 이런 것들이 탁월하고 집안 배경도 좋고 달란트도 많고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이라는 와이파이 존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시대를 준비하면서 치열하게 노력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귀하게 사용하셔요. 세상은 상황마다 모든 핑계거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왜 헤롯 왕, 그 다음 총독들이 예수님을 불안해했는지 아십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책 읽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와요. 당시에 그 로마에는 지방 총독들에게 막 권한을 많이 나눠줬어요. 그리고 세금만 제대로 내고 로마 황제만 따르면 종교적 자유도 허락했습니다. 그들에게 권한을 줬어요. 단 지방 장관에게 한 가지 이제 용납되지 않는 게 있어요. 그 지역에서 민란이 발생하면 그 지방 장관은 무조건 아웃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입장에서는 무리를 끌고 다니는 예수님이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불안해요. 그 빌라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뻔히 알면서 그날 바라바를 풀어달라는 백성들이 동요하니까 왜 굴복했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들이 민란을 일으키면 빌라도는 그 좋은 자리에서 쫓겨나요. 싫은 거예요. 빌라도가 예수님 죄가 없는 것도 알았고 유대인들에게 얘기하잖아요. 이 예수님을 죽게 하는 책임을 나는 지지 않겠고 그 책임은 니네가 가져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충분히 세상의 기준에서는 핑계거리가 있고요. 충분히 합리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땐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보실 땐 우리가 고아로 태어났든 머리가 좋든 건강하든 재능이 있든 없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다섯 달란트가 있는지 한 달란트가 있는지 열 달란트가 있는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가지고 있는 달란트 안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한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과 솔, 그 솔로몬이 많이 사랑했지만 그들에게도 위기가 찾아옵니다. 신부된 술람미 여인이 선잠이 든 채 어렴풋한, 어렴풋한 꿈을 꾸고 있었어요. 신랑이 막 간곡하게 부탁하는데 신부가 못 듣고 잠이 들었어요. 신랑이 막 간청하다가 결국 신부를 떠납니다. 나중에 꿈에서 깬 술람미 여인이 지나고 나니까 후회스럽네요. 그래서 막 그 신랑을 쫓아서 여기저기 찾아다니다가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둘이 만나서 좋은 결실을 맺으면서 이제 끝이 나요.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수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근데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징계를 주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항상 옆에 계시지만 우리가 잠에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우리가 마치 술람미 여인이 잡는 것처럼 하나님을 놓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가 자랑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청소년들은 뭐 다 인정하지 않겠지만 저도 청소년기 때 기왕이면 키가 컸으면 좋겠고 기왕이면 운동도 잘하고 똑똑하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당연히 했죠. 그리고 기왕이면 외형도 멀쩡하고 또 재능도 있으면 인기가 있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돼보니까 별로 중요하잖아요. 그 죄송한 표현인데 제가 소풍클럽 갈 때마다 항상 느낍니다. 우리 칠십 대 할머니나 구십 대 할머니나, 죄송해요. 우리 어르신들은 기분 나쁘실 줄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다 똑같으셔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께서 서로 뭐 주름이 더 있다 없다 말씀하시는 게 별로 저는 그 공감이 안 됩니다. 저희 어머니도 연세가 이제 팔십 대 중반이신데 가끔 어머님도 이렇게 주름 신경 쓰시고 머리 신경 쓰시는데 아들 된 입장에서는 어머니 머리가 하얗셔도 똑같고 까마셔도 똑같고 주름이 깊게 져도 안 져도 아들 된 제 입장에선 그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자랑할 게 뭐가 있겠어요? 누구나 똑같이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자연의 이치에 따라가는 게 순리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 어렸을 때 저는 주름이 안 질 줄 알았습니다. 눈이 평생 안 나빠질 줄 알았고요. 머리 빠지는 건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핸드폰을 쭉 보다 보니까 육 년 전 오늘이었어요. 그때 다른 교회에서 있을 때 여러 가지 그 봉사하던 사진을 찍은 게 있더라고요. 육 년 전만 해도 제가 지금하고 엄청 달랐어요. 엄청 젊었고 잘생겼더라고요. 근데 성도님들 보실 때 육 년 전이나 저 지금이나 똑같잖아요. 머리 좀 빠져도 괜찮죠? 아멘 안 하시는 분 계십니다. 괜찮죠? 그래요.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본에 충실할 때 술람미 여인이 얼굴이 검었든 성장하지 않았던 이방 여인이든 무슨 상관입니까? 사랑하면 모든 것들이 용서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솔로몬의 아가라는 야가, 아름다운 노래, 노래 중에 노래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노래를 부를 때 가창력을 봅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가창력을 보시지 않고 노래의 자리에 서서 노래하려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기도할게요.